안녕 여러분, 현정입니다. 너무 쌩얼이죠? 지금은 몇 시냐? 오늘 며칠이냐? 오늘 구월 이십일, 지금 오전 여섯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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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이네요. 오늘 순천에 가야 돼요. 순천에 어린이 문화 포럼이 열리는데 거기 마지막 행사로 지금의 세상에서 책 음악을 만나다를 순천 인디밴드인 나띵데얼이랑 같이 진행을 하게 돼서 오늘 지금의 세상을 쉬고 순천으로 갑니다. 그래서 저의 순천행 브이로그를 찍을까 합니다. 당일치기예요. 그래서 일찍 가서 밥도 좀 먹고 좀 돌아다니다가 어, 행사장에 네 시까지 가면 되거든요. 그 일상을 한번 같이 가보시죠.
나왔어요. 나왔고 순천은 용산역에서 갑니다. 기차에서 <laughs> 화장하려고 그냥 나왔어요. 어, 이제 날씨가 제법 쌀쌀해졌네요. 추워요, 이제. 일교차도 크고. 아, 오늘 하늘 진짜 예쁘네요. 이런 아침 하늘이 있다니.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갑자기 화장된 모습. <laughs> 기차에서 열심히 화장을 하고 세 시간 걸리네요. 서울에서. 세 시간 걸려서 드디어 순천에 도착했습니다. 일단
아, 머리야. 날씨가 진짜 좋아요. 아, 대박. 오늘 야외에서 했으면 좋았을 텐데. 원래 행사가 야외에서 하려고 하다가 실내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이런 날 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일단은 지금 어디 가냐면, 음, 첫 번째로는 순천의 독립서점 심따라는 곳이 있어요. 거기를 좀 가려고 합니다. 걸어서 한 역에서 칠 분밖에 안 걸린다 그래가지고 가보려고요. 우와, 이쁜 거 되게 많다. 헉, 순천을 제가 세 번째 오는 거거든요. 두 번 다 여름에 왔는데 그때마다 가을에 꼭 와야지 했는데 드디어 오네요. 첫 번째는 그, 어, 친구들끼리 대학생 때 왔고, 두 번째는 가족끼리 왔는데 드디어 혼자 <laughs> 가을을 맞이하네요, 여기서. 저는 이렇게 일하러 오면서 놀러 오는 게 너무 좋아요. 진짜 진짜 좋아. 일하러 멀리 오면 여행 오는 기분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렇게 나오는 거 되게 좋아하고 멀리서 불러주시면 되게 좋아해요. 어디지? 다 와가는 것 같아요, 서점이. 여기다! 사장님이 어디 가셨나 봐요. 책방 심따 진짜 좋아해요. 헉, 뭔가 아늑하고 조용하고, 아, 진짜 순천 온 느낌? 진짜 거기에서 바라보는 바깥 풍경이 진짜 예뻤어요. 너무너무 좋은 공간. 약간 세 시간 기차에 지쳤다면 심따에 가셔가지고 좀 쉬고 출발을 해도 좋을 것 같네요. 저는 지금 밥을 먹으러 갑니다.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가는데 맛있는 카레집 있다고 해서 걸어서 한 삼십 분 걸린대요. 원래 버스 타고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걸어가려고요.
여러분, 하늘 보이세요? 대박이죠? 옆에 천도 있고 날씨가 일단 진짜 너무 좋아요. 뭔가 이렇게 다른 지역에 와서 걸으면서 구경하는 게 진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사실 오늘 버스를 타도 되는데 일부러 좀 걸었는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좀 이것저것 새롭고 낯선, 어, 풍경들을 눈에 넣는 게 좀 새로운 자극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날씨도 좋고 뭔가 시내 느낌이 나기 시작했어. <laughs> 배고프다 이제. 여긴가? 아닌데? 네, 향수 공방도 있고 뭐가 많네요. 평일이라 확실히 조용해요. 여기도. 여기가 옥미단길이래요. 옥미단길. 옥천길이에요, 이름. 사진관이 되게 많네요. 이 집입니다. 카레집. 다 먹고 나왔는데 진짜 맛있어요. 꼭, 꼭, 꼭 가세요, 여러분. 제가 싹싹 긁어 먹었습니다. 다음으로는 카페를 가려고요. 한옥 카페, 저 한옥 카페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옥 카페가 있다고 해서 또 걸어서 한 십오 분 정도 걸린다는데 가보려고 합니다. 날씨 완전 좋아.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기입니다, 카페. 완전 예쁘다, 여기도. 음, 장난 아니야. 안에도 자리가 있었는데 바깥에 앉는 게 저는 더 좋아해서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카페는 그냥 그랬고요. <laughs> 어, 순천만으로 가는데 순천만 국가정원에 행사장이 있어서 여기에서 한 사십 분 버스 타고 가면 있대요. 역에서 굉장히 가까웠는데 제가 멀리 와버려가지고 이제 버스 타고 행사장으로 가서 순천만 오랜만에 구경 좀 하고 가을 모습은 또 어떤지, 그리고 이제 일하러 가야죠. 어서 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버스 타고 국가정원에 내렸고요. 걸어가고 있습니다. 습지센터로 가고 있고 컨벤션, 컨벤션홀이었나? 아무튼 컨퍼런스홀에서 한다고 해서 한 여기서 조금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gasps> 드디어 순천만의 갈대를 보네요. 드디어. 너무 예쁘다. 들어가면 더 예쁠 것 같아요. 행사장은 저기예요. 국제습지센터 컨퍼런스홀인데 한 시간 정도 일찍 왔어요. 일부러 구경하려고. 구경하고 들어가려고요. 갈대 장난 아니야. 아, 행사장에 도착했고요. 시간이 좀 남아서 구경하고 있는데 너무 예쁘네요. 이게 가을이죠, 가을. 볼까요? 갈대도 있고 연못도 있고 장난 원래 순천만에 오면 이렇게 쭉 길이 나 있거든요. 거기에 지금 갈 데가 엄청 많이 섰을 것 같은데 거기까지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제일 가까운, 행사장에서 제일 가까운 곳에서 즐기고 있습니다. 이것도 너무 짧게 해야 돼요. 금방 들어가야 돼서. 아, 갈 때 보고 싶은데 너무 아쉽네요. 근데 약간 한강과 달리 또 다른 <laughs> 여유로움이 보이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약간 멍하게 되는 것 같아요, 사람. 너무 힘드셨겠는데?
황폐한 사막 이런 거였는데 하다 보니까
거기 아무것도 없는 거야.
다가가야 된다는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도 사람들한테 그냥 단 이제 책 읽어라 하면은 재미가 없을 것 같은 거예요. 어떻게 하면 책을 재미있게 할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아, 책이랑 가장 가깝게 할 수 있는.
하고 있을까. 그때의 나 울었고 그때 넌 뒷모습만 우린 다른 기억.
네. 내려가야 돼.
이럴 때 멍 때리면서 봐야 되는데.
맞아.
더 이쁠 거예요. 거기도 되게 잘 보이거든요.
아, 너무 예쁘다.
실제로 다녀오셨구나.
여기 요 지역 순천 지역 분들 와서 하시던데.
많이 하세요. 네.
어, 순천이 맞아요?
공연이 너무 늦게 끝나가지고요. 진짜 후다닥 공연하고 후다닥 기차를 타러 왔는데 마지막에 뮤지션분이 제가 이렇게 아쉬워하니까 순천역에서 계단으로 이렇게 올라가면 하늘이 보이는 데가 있다고 가르쳐 주셨거든요. 지금 보이세요, 여러분? 안 보이나? 핑크색이에요, 핑크색. 아, 저는 좀 여유롭게 순천을 <laughs> 공연 끝나고 어, 구경도 하고 갈까 이랬는데 시간이 너무 촉박하네요. 하, 근데 마지막 선물같이 꼭 보고 가시라며 알려줬어요, 이 장소를. 아, 오늘 하루가 끝났네요. 아, 너무 예쁘다. 근데 서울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띵데얼의 노래는 너무너무 좋았고요. 순천 분들의 경청 자세? 어, 너무 좋았어요. 따뜻했고 순천에서 그 들으신 분이 차도 태워다 주시고 좋았습니다. 오늘 하루 끝.